여호수아 십팔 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일곱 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려 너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은 일어나 그 땅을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을 따라 그 땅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음, 그들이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나누되 음, 요다 남, 유다는 남쪽 자기 지역에 있고 요셉은 족속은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에 있으니 그 땅을 일곱 부분으로 그려서 이곳 내게로 가져오라. 그러면 내가 음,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어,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북깃이 없으니 여호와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 기업이 됨이며 갓과 르우벤과 므낫세 반 지파는 요단 저편 동쪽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 것이니라 하더라. 음, 그 땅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음, 그 사람들이 일어나 떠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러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음, 두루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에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일곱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지역으로 돌아오니 여호수아에게 나, 나아오니 여호수아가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고 음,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파대로 음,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음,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은 땅의 경계는 유다 지파와 유다 자손과 요셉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땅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쪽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벳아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다롯 앗달로 내려가서 아래 벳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가고 벳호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 자손의 성읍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되나니 이는 서쪽 경계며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넵도아 물 근처 근원에 이르고 <clears throat> 르바딤 골짜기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음, 산 끝으로 내려가고 또 힌, 힌놈의 골짜기로 내려가서 여부스 사람의 남쪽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으로 접어들어 엔 세메스 또 나아가서 아두밈 비탈 맞은편 그릴롯으로 나아가서 르우벤 자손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으로 아라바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으로 벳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 북쪽 해만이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의 사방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음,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음, 성읍들이 여리고 벳호글라와 에멕그시스와 벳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벧엘과 아인바라와 오브라와 그발 암모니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열두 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베와 그비라와 모사와 레겜과 이르브엘과 다랄라와 셀라와 엘렙과 여부스 곧 이스라엘과 기부스 기럇이니 열넷 성읍이요 또 그 마을이니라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었더라. 아멘.